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최초 군전문 행정사협회 EasyArmy21 이상민 행정사입니다. 저렴한 각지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정보를 드리는데 큰 힘이 됩니다. 네, 오늘도 유공자 업무와 관련돼서 영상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오늘 사례는 이제 한 분은 2023년도에 비해당 되셨는데 다시 이제 재신청 하셔서 1년 만에 요건 해당으로 결정된 사례하고, 그리고 1980년도 중반에 작전 중에 부상을 당하셨는데 40년 만에 이제 신청해서 요건에 해당되고 또 이제 신체검사를 앞두고 있는 사례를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재신청을 하든 최초 신청을 하든 완전 처음부터 새롭게 준비해야 보훈부에서도 인정을 해준다는 사실, 이게 핵심 요약입니다. 이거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보훈과 관련된 영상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화면입니다. 유공자 요건 심사 단계 가장 중요한 중점이 무엇인지 오늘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참고로 쉽게 국가유공자 등록은 1차, 2차, 3차로 나눠져 있고, 1차에서 요건이 해당돼야 2차 신체검사를 받고 신체등급 판정을 받은 다음에 3차 최종 보훈심사에서 유공자 또는 보훈보상 대상자로 이렇게 등록이 된다는 사실 확인하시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냐, 1차 요건심사 단계에서 통과를 못하면 2차, 3차는 없다는 사실, 또 2차, 3차를 하기 위해서 또 이의신청, 행정심판, 행정소송 등 또 우회해서 가는 절차가 있는데, 최초 신청부터 요건 해당을 받는 것이 가장 빠르게 행정 업무가 진행된다는 것 명심하시고 이 화면을 다시 한번 잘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내가 신청서를 작성했을 때 국가보훈부에서도 자료를 확인하고 또 각 소속 기관에다가 자료를 요청을 하지만, 내가 진술한 내용에 대해서 입증할 수 있는 서류를 가나다라로 딱 맞춰가지고 제출하지 않으면 내가 진술한 내용은 그냥 말뿐입니다. 누구든지 내가 부상당하고 사고가 있었고 임무수행 중에 다친 것을 주변에서도 보았고 관련된 병원 자료도 있고 하지만, 내 진술을 뒷받침할 수 있는 서류들을 정확하게 첨부문서로 넣어야 보훈부에서는 심의하실 때 참고하시고 또 반영을 하십니다.
소속기관의 장이 이제 통보한 요건 관련 사실 확인서, 관련된 입증서류, 관할보훈지청에 등록 신청서 제출한 서류를 전부 병합하고 확인해서 또 때로는 행정심판 재결례 및 법원 판례, 그리고 타 의학적 연구 발표 사례도 같이 적용하고, 또 만약에 기록이 설사 없다고 하면 당시에 복무기간 및 근무 환경 등을 전체적으로 종합적으로 검토해서 관할 보훈지청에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신청인이 소속했던 기관의 장이 확인해서 통보한 자료도 중요하지만 보훈부는 그러한 자료들에 구속되지 않고 자체적으로 해당 여부에 대해서 독자적으로 심의 결정합니다. 요건 비해당되신 분들의 공문 항상 이렇게 보면 판례를 해서 국가유공자 또는 보훈보상 대상자로 결정하지 못한 이후에 중간중간 쭉 보면 우리는 소속기관의 장이 제출한 거를 갖다가 전부 인정을 하지 않고 독자적으로 판정을 합니다. 그래서 요건이 비해당이 됐습니다. 라는 내용을 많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런 내용을 보기 전에 독자적으로 심의 결정할 때 결정적인 단서들을 제공하는 사람은 신청인이 되겠습니다. 아무리 많은 자료를 뭐 A4 용지 한 박스씩을 낸다고 해도 불필요한 자료들은 다 제외하고 나서 심의하시니까 단 서류 3, 4장 갖고도 또는 어쩔 때는 서류 한 장으로도 요건에 해당되는 사실도 있다는 사실 꼭 명심하셔서 재신청을 하시든 최초 신청을 하시든 꼭 핵심만 정확하게 뽑아서 신청서를 제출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화면도 많이 보시죠. 국가유공자 요건 및 보훈보상 대상자 요건. 상담 중에 가장 많이 또 물어보시는 게 국가유공자하고 보훈보상 대상자하고 어떤 차이가 있느냐. 뭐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런 내용이 아니라, 예시가 아니라 금전적으로 얼마나 차이 나나요? 어떤 보상과 예우가 달라지나요? 그런 부분들은 유공자가 되신 이후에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국가보훈처 홈페이지를 들어가시면 예우에 관한 보훈급여도 잘 정리가 되어 있고, 그리고 뭐 아파트나 뭐 자동차 구매, 뭐 세금 관련되거나 뭐 이런 것들도 거기에 잘 구분이 되어 있어서 혜택 관련된 부분은 국가보훈부 홈페이지를 적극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가 국가유공자 또는 보훈보상 대상자 어느 쪽에 해당되는지는 이 교육 자료를 잘 보시면 아, 나는 이쪽에 해당하겠구나, 아, 나는 이쪽에 해당하겠구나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국가유공자와 보훈보상 대상자의 가장 큰 차이는 국민의 존경과 예우의 대상이냐, 아니면 국가를 위해서 헌신하신 부분에 대해서 다치셨기 때문에 국가에서 보상을 해드려야 되는 대상이냐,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국가의 수호 안전보장, 국민의 생명재산보호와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지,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는 직무수행 중에 부상상이 질병이 발생했는지에 대해서 보훈부는 명확한 규정으로 분류해서 요건 심의에서 유공자 또는 보훈보상 대상자 요건 결정을 해주고 있다는 사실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사례입니다. 1980년 중반에 작전 수행 중에 부상을 입으셨습니다. 작전을 시작하고 그리고 작전을 종료하고 나서 주둔지로 철수하기 직전에 지휘관에 의해서 한겨울에 체력 단련 그리고 임무 수행 관련돼서 정리하는 과정에 부상을 입으셨습니다. 부상을 입으시고 그냥 그 상태로 뭐 80년대 중반이면 이야기를 들어보더라도 그렇게 뭐 의료 체계가 확실하지도 않고, 그리고 군병원에 한번 가는 것도 원활하지 않은 상황, 그리고 당시 계급은 또 이등병, 그러니 눈치도 많이 보셨을 거고, 그리고 뭐 그때 당시 아시지 않습니까? 군기에 의해서 모든 게 다 인정이 됐던 그런 생활을 하시던 중에 만기 전역을 하시고 계속 아프고 힘들고 자비를 쓰셔서 계속 치료받고 하시는 과정에 너무 나도 억울하셔서 이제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도움을 요청하셔서 뭐 40년 전 내용이니까 관련된 자료를 찾기는 되게 힘들었지만 그래도 임무수행하셨던 소속 기관에 적극적으로 도움을 요청하고 관계기관에 공문도 많이 보내서 관련 자료들을 다 수집해서 당시에 작전이 끝나고 한 달 정도 후에 이렇게 군병원을 갔던 사실을 발견하면서 모든 자료들이 톱니가 다 맞게 되어 준비해서 신청하였고, 이렇게 40년 만에 신청한 결과 상이군경 심의 해당하는 걸로 또 결정이 되셨습니다. 제가 유공자 업무를 하면서 뭐 40년 전, 50년 전, 60년 전에 등록시켜드리는 사례도 있고, 그리고 저한테 의뢰하시기 전에 6번 정도 신청하시고 소송까지 가셨는데 지셨는데도 그걸 뒤집어서 재신청해서 등록된 사례도 있고, 그리고 어느 이제 전문가께서 맡으셔서 소송까지 진행을 하셨는데 안 되셔서 다시 가지고 오셔가지고 진행해서 도움된 사례도 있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뭐 제가 잘났다 하고 뭐 다 안 됐던 것들 다 이렇게 다 되게 했습니다. 이 얘기가 아니라 가져와서 그 서류들을 다 분석을 해보면 다들 전문가시겠지만 국가보훈부에서 심의할 때 명확하게 요구하는 자료들, 필요로 한 내용들, 그거를 고 나서 그것을 입증할 수 있는 서면들이 ABC가 맞춰져 있는지를 보는데, 과거 사건들에 대해서는 거의 진술로만, 그리고 인후보증 어떻게든 뭐 받아갖고 오셔가지고 그런 걸 넣으셔서 하셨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충분한 입증 자료가 없고 A라는 사실은 알겠는데 사실에 대한 심지어 뭐 의무기록이라도 한 장 있으면, 아니면 뭐 지휘관이 당시에 어떻게 조치해줬는지에 대한 서면 자료라도 한 장 있으면, 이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요건에 해당이 안 됐던 것으로 분석을 하고 모든 것은 다 처음부터 진행을 했을 때 좀 결과가 좀, 그리고 명예를 회복하는데 좀 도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유공자 등록 재신청과 최초 신청을 하고 최근에 등록 결정된, 그러니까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아직 최종까지 가진 않았지만 요건에 해당되는 결정을 받으신 사례 두 가지를 기준으로 해서 영상을 드렸습니다. 우리 군전문 행정사협회 EasyArmy21은 각 지역의 대표사로 사무소를 운영하면서 여러분들의 작은 고민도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사무원과 사무장이 아닌 모든 대표 행정사들, 그리고 저희 자문 및 고문님들께서 열심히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렴한 각지에서 고생하시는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들 늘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대한민국을 있게 해주신 우리 국가유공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운 여름 건강하시고 토요일, 일요일 푹 쉬시고 난 이후 새로운 한 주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민 행정사였습니다.